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. 지금 제 차 마이너스접지 튜닝하고 여기 보시면은 전압안정기 인터넷으로 장착을 해서 어, 장착 후에 한 일주일 정도, 이주일 정도 지금 주행을 해봤는데요. 일단은 유의사항은 얘가 아이비에스 센서인데 주행 중이거나 주차할 때 뭔가를 이렇게 장착을 하면 영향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타, 오토 스탑이나 아니면은 배터리 이렇게 주행 중에 충전할 때 발전기가 주행할 때 돌아가는데 그런 충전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떻게 시공을 한 상태냐면, 일단 전압 안정기를 설명을 드리면 전압 안정기의 플러스 단자는 여기에 연결이 돼 있고요. 보면은 연결돼 있죠. 이렇게 연결을 해놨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얘 마이너스를 맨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아이비에스 센서 뒤에 후단에 이렇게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충전이나 아니면은 오토 스탑이 잘 안 되면은 뭐 요새 뭐 가을 날씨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어 그런 거보다 아 얘가 전압 안정기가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얘 마이너스를 여기 마이너스 접지하는 데다 끝에다가 지금 물려놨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접지는 어디를 했냐면요. <clears throat> 저는 한 네 군데 정도를 했어요. 일단은 마이너스 접지를 어디 했냐면 이씨유 쪽하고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엔진에 둘, 그 다음에 엔진 이쪽 좌측에 보면은 여기 셋, 그 다음에 차체에 넷, 이렇게 접지를 물려놨고, 이 마이너스 접지에 마이너스 접지 자체에 마이너스를 이제 여기 아이비에스 센서 쪽에 마이너스 단자, 그러니까는 순정 배터리에 마이너스 단자에 물렸다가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서 지금 이 마이너스 접지 네 군데 한 거를 옆에 보면은 본인 측면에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했는데 이 보조 배터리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요거를 차체에다가 지금 해놨더니 지금은 영향이 최소화돼 있고 암전류 이런 것도 많이 해결이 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주행 중에 아니면은 주차할 때 배터리가 방전이 되는 증상이 있으면 이런 부분들 염두를 하셔서 만약에 정 자꾸 배터리 방전 증상이 나타나거나 아니면은 주행 중에 오토 스탑이 작동이 안 되거나 주행 중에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는 증상이 있으시면은 꼭 르노 삼성 정비소에 가셔서 그 암전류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동 오프 시에 아니면은 시동 on 했을 때 아니면 주행 중일 때 요거를 그 배터리 볼트를 좀 찍어 보셔서 부작용이 최소화하게끔 그렇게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애프터블로우 순정용품으로 장착을 하려고 작업하려고 지금 요거를 떼는 거고요. 애프터블로우는 이게, 이게 지금 순정 르노삼성 순정 용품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시공이 되거든요. 이 밑에 아예 가려지게 작업이 될 예정입니다. 애프터블로우 순정이 성능은 뭐 싸제 다른 거보다는 약간 떨어질 수는 있는데, 이게 순정이니까 말 그대로 에이에스나 이런 거 고려하셔서 장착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